그동안 모두 일곱 차례 시장에 매물로 나온 알펜시아가 드디어 인수기업을 만났습니다. 그런데 과연 얼마에 팔리는지, 사는 기업은 어떤 곳인지 여전히 비공개인데요. 도민들은 혹시 너무 싼 가격에 팔리는 것은 아닌지 우려하고 있습니다. 강화길 기자가 보도합니다.
알펜시아 리조트가 오 차 공개 매각 끝에 임자를 만났습니다. 국내 두 개 업체가 입찰가의 오 퍼센트에 해당하는 보증금을 납부해 입찰이 성사된 겁니다. 강원도개발공사는 최고가를 써낸 한 개 업체를 오는 이십사일 낙찰자로 선정할 계획입니다.
예정 가격 이상을 쓴 두 개의 업체가 응찰을 했습니다. 그래서 앞으로 유효하게 입찰이 성립이 돼서 이십사일 낙찰까지 갈 계획이고요.
당장 내일부터 이틀 동안 대금 지급 능력 등을 판단하기 위한 사전 인터뷰를 진행합니다. 그리고 팔월 이일까지 본 실사와 계약 체결을 위한 협상을 마치고 팔월 이십삼일에 정식 양수 양도 계약을 맺게 됩니다. 가장 관심이 큰 낙찰 기업과 매각 가격은 여전히 비공개입니다. 강원도개발공사는 알펜시아를 인수한 뒤 추가 개발 의지를 갖고 있는 국내 개발 회사들이 이번 입찰에 참여했고 재무적 투자자는 없어 먹튀 가능성은 낮다고 밝혔습니다.
그 알펜시아 인수 자체에만 관심을 갖는 게 아니라 추가 개발을 통해서 이익을 남길 거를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.
다만 사 차 공개 입찰 매각 예정가가 칠천팔백억 원으로 책정됐던 만큼 이보다 훨씬 낮아졌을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. 이어진 두 차례 수의 계약마저 실패하면서 입찰가가 천억 원 이상 낮아졌다는 설이 파다합니다. 이게 현실화되면 가장 우려스럽습니다. 지난해 십이월 첫 공개 매각을 시작할 때만 해도 일조 원이던 감정가가 육 개월 만에 육천억 원대로 떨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. 알펜시아는 그동안 육천이백억 원을 갚고도 칠천삼백억 원의 빚이 아직 남아 있습니다. 매각이 성사되더라도 빚을 다 갚지 못해 강원도민의 혈세 추가 투입이 우려되고 있습니다. 엠비씨 뉴스 강화길입니다.